오케이. 됐고. 실험실에서 로켓 좀 올리고 가자. 배그엠3님 어서오세요. Hi. 안녕. <clears throat> 좋아. Hi요. 오신 분들 추천, 구독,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수박머리. 오. 좋아. 뭐야. 아이씨, 깜짝이야. 버그인 줄. 버그인가? 됐다. 자, 어디로 가볼까?
<clears throat> 리치히로님 어서오세요. Hi. 하이로. 나갔어. 뭐야. 안녕하세요. 저기 싱. 네. 시참도 하나요? 사람이 어느 정도 모이면요. 사람도 어느 정도 모이면 시참할 겁니다. 호잇. 요즘은 방송을 켜도 사람들이 잘 들어오지를 않어. 어떡하지? 자, 저기 사람 있다는 거 봤죠? 나지원님 어서오세요. Hi. 이제 요 근처에 저기 있다. 저 근처에서 싸우는데? 난 미리 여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이제 잘라 먹으면 되겠지. 잠깐만. 그래, 나 벡터 쓴다. 이거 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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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버리고. AK 소음기? 많이 안 좋은데. 저리 가시고요. 이 자식, 왜 이렇게 오탄이 많아? 아주 좋군. 엄지그립? 근데 나는 엄지그립이 뭔지 잘 몰라. 아까 싸우던 애가 얘인가? 그럼 하나 죽은 건가? 뭐지? 끝난 건가, 그럼? 쟤만 닦으면은 여기 다 닦은 건가? 찾아봐서 시체 있으면은 뭐 닦은 거겠지.
자, 보자. 안 턴 데가 있나? 그냥, 이렇게 .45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 좋겠다. 어우, 씨, 저걸 못 때렸네. 저게 안 맞네. 사스가 아마츠키님 어서오세요. 아마츠키? 맞아요. 아마츠키씨 노래 잘 부르죠. 안드로님 어서오세요. 오신 분들 추천, 구독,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Thank you.
같이 해요.
좀 이따가 사람 모이면은 그때 같이 할 겁니다. 아직 사람이 많지 않아서 시참까지 할 그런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추천, 구독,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뭐야? 나 어디 올라갔지? 감사합니다. 아마츠키님 추천, 팔로우, 구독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자, 여기로 내려갔으면은 이제 저기 있다.
듀오라도.
잠시만요. 저는 사실 이 개새끼, 이 자식이. 아, 근데 쟤도 진짜 못 맞춘다. 쟤도 뭐 한 거지?
티어 어디쯤이에요?
튀어요? 저 지금 아니, 브론즈래, 뭐래. 뭐냐. 맞아, 플래티넘. 플래티넘. 맞아요, 플래티넘이에요. 원래 플래티넘 3인가 4였는데, 지금 플래티넘 5로 떨어졌어요. 이런 개자, 뭐야, 어디냐? 아, 씨, 저기 있다.
저분.
아, 씨, 깝다. 아우, 씨, 까비. 이걸 못 잡네. 저 퇴물이에요. 아, 또 떨어지게 생겼다. 아, 안 된다. 아니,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다, 어? 젠장. 뭔가 업적을 많이 달성했다고는 하는데, 우선 시참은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마, 에? 안 된다. 친군데 안 할 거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다.
어떻게든 되겠지 뭐. 아니 근데 이 채팅창은 왜 이렇게 렉이 걸려? 짜증나게. 마치 게임이 멈추는 듯한.
유리멘탈 메다. 친신겁니다.
여기다가 네, 이게 제 아이디입니다. 좀, 뭐지 이거? 이거 멋지다. 이봐, 수박머리 처음 보지? 뭘 봐, 수박머리 처음 보냐? 자, 이거 넣었어. 안드로메다 1836님 제 입장 어서오세요. 네, 야, 누가 먹었어. 자, 다시 정신 차려서 갑시다.
버퍼링 너무 심함.
그래요? 버퍼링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시면은 다시 좀 풀릴 거예요. 파밍을 하기 딱 좋은 장소가 어디일까? 딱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밀타가 딱 제격인 것 같다 이 말이다. 그래서 저는 밀타에 갑니다. 예. 하하, 여기저기서 팝콘들이 떨어지네. 부셔버리겠어. 이번에야말로 제발 내가 퇴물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게 해줘라. 제발. 오네가이. 신자다메. 신자이야. 가자. 갑시다. 여기 자, 옥상 8배율. 아, 근데 하필 리볼버냐? 하필 많고 많은 총 중에 리볼버를. 나 왜 고개가 안 돌려지니? 나 왜 고개가 안 돌려지는 거죠? 저기요? 저기요? 저 잠깐만요. 이거 왜 이러는 거죠? 야, 나 고개가 안 돌려지는데? 이거 왜 이러는 거죠?
그거 오류입니다.
아니, <laughs> 이거 실화인가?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들어오면 안 풀려지네. 아니, 이거 왜 이래?
스트리트 게이머만 했다 하면 한 번씩 이럼.
판토마임이냐 이거? 아, 나 죽어야 되나? 이럴 땐 나갔다 오는 거지. 이거 왜 이래? 아, 진짜. 진짜 담배다 진짜.
수솔 방송 중 강제 종료했더니 또 빈번했음.
아, 진짜요? 하여튼간 StreetGamer 정말 사랑합니다. 렉만 안 걸리면 좋을 텐데. 운영자님, 전 아무 말을 하지 않았어요. StreetGamer 사랑해요. 우와. 지옥 멍멍이님 어서오세요. Hi. 아니, 지금은 이거 고개 잘 돌려지잖아. 왜 어째서 아까 전에는 고개가 안 돌려진 거죠? 예? 실화인가요? 이거 실화 레알 팩트 참치인가요? 예? 고개 좀, 지금은 돌려지니까 더 할 말은 없고. 1등 한번 합시다. 영차. 가자. 가자. 으아. 아니, 근데 폰배그 업데이트하고 나서 좀 발열이 심해진 것 같아. 안드로메다 1836님 다시 어서오세요. 아, 나 요즘 발음도 이상해진 것 같고. 가자. 좋아, 좋아. 어디 내려보지? 안드로메다 1836님 어서오세요. 제 입장. 98추 하셨나요? 가자. 자키, 아니, 카타에 아무도 안 왔으면.
아무도 없죠? 오좀님이 참가하였습니다. 안드로메다님 어서오세요. 제 입장 너무 자주 하시면 로켓이 빨리 내려가니까 제 입장은 너무 많은 제 입장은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. 누가 지금 총소리를 내었는가? 내가 쟤보다 빨리 총을 찾아야 돼. 호잇, 호잇. 좋아. 이셋 풀. 이거 껴주고 다시 어서오세요. 고인물. 이게 바로 아씨. 너무 했는데 와 이걸 아씨. 하, I am Groot.
버퍼링 극혐.
버퍼링. 죄송합니다. 다시 한 번 더다. 도전 고다고. 다시 한 번 도전 고다고. 와, 로켓 너무 많이 내려가는데? 내 로켓은 4만이었다고? 밀크초코님 어서오세요. Hi. 처음 오신 분들 <clears throat> 추천, 구독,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Thank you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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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왜 안 올라가? 뽀르릉 어서와. 안녕. 르릉 hi. 안녕.
안녕.
오랜만. 추구팔, 추구팔 신나는 노래. 아까 전에 가자. 가자. 이제 왜 여기 못 올라가냐? 버퍼링 이제 심해지네. 추천 고마워. 좋아요 고마워. Thank you very 감사. 자, 힘내서 가자구.
초우리가 망고았지 늙었대.
조용히 하라고 해. 조용히 하라고 해. 너도 곧 늙을 거라고 해. 나만 늙냐? 너도 늙는다. 이 녀석이. 늙은 사람한테 늙었다고 하는 거 아니야. 헝, 엉, 엉. 늙은 사람한테 늙은 거라고 하는 거 아니다. 흑, 흑. 자, 앞에 여기 페리피어.
사랑한다고 전해달래.
나도 사랑한다고 전해줘. 응. 나도 사랑한다고 전해줘. 여기 또 누구 안 내렸겠지? 호이야. 호이야. 데퀵도 나오고 다른 거 다 나왔는데. 언데드 스티브님 어서오세요. Hi. 왜 총이 안 나오는 거지? 샷건밖에 안 나왔는데. 버퍼링 미안. 버퍼링 걸리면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될 거야. 나가면 되는 게 아니라 나갔다가 들어오면 돼. 게임이 많이 발전. 월급도 준대. 왕.
나도 매니저나 할까? <laughs> 보르릉 hi. 나도 이제 스게 퇴물인데. 연초월 hi. 안녕 초월아.
자기.
아, <laughs> 안녕 여보야. 안녕 여보야. 잘 지냈니?
내가 왔또.
너가 왔또. 알았또. <laughs> 와, 정보. 연초월이랑 나랑은 5살 차이 난다. 흠. 흠터레스팅. 연초월 추천 고마워. 좋아요 감사. 호잇. 뭐야, 그러면 우리 오늘부터 1일임? <laughs> 와, 너무. 가자. 올라가서. 근데 수직 손잡이가 나오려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추가된 그 손잡이가 나오려나? 아직 새로 추가된 손잡이가 어떤 효과인지 잘 몰라.
어이 늙은이.
나와라. 르릉아, 맞고 싶어? 맞고 싶습니까?
중요하지 않아.
너무 차이 나면은 그건 그것대로 사회적으로나 법. 자, 여기로. <clears throat> 이 날 오두막집에는 1헬멧 나도 있어. 젠장. 어디로 가볼까? 연초월 hi. 연하. 연초월 hi라는 뜻. 연하. 닉네임은 님 어서오세요.
안위.
저점의 수는 0.1초, 0.2초?
맞고 싶지 않아.
그 정도. 고재영 3님 어서오세요.
특히 늙은이한테는.
르릉아, 왜 갑자기 와서 딜을 이렇게 세게 박는 거야? 너무, 너무 아픈데? 딜. 뭐지? 그냥 발자국 두 번 늘린 건가?
네가 여기 왜 있어?
응? 뭐야, 여기 털렸네?
누구죠? 저 아시나요?
나갔나?
고재영님 저 아시나요? 누구죠? 와, 와, 씨, 깜짝이야. 와, 씨. 와, 씨. 어, 어. <laughs> 배그객님 구독 팔로우 추천 감사합니다. 아니, 뭐야, 이거. 연초울님 안녕. 연초울 어서와. 초울이야, hi. 아니, 얘 싫어요. 와, 개쩌네, 진짜.
늙은이 방송이 이상하다네.
그래?
방송 이상어특컴.
어? 방송 이상하다고? 그럴 때는?
나 나감.
아, 기다려봐. 안 돼, 나가지 마봐. 좀 이따 나가. 기다려. Hey, you, stop it. Now.
나 화면 안 보임.